정점 A, B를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대응점을 A, B라 놓고, 그리고 그 중점은 중점 공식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이는 y는 x라고 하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일식이 됩니다. 그리고 정점과 대응점에 있는 직선과는 서로 직교하기 때문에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양변을 a 마이너스 a-로 곱해주면 이식이 되고요. 일식과 이식을 더해주면 여기서 a-가 b, 그리고 다시 일식과 이식에 대입해주면 b-는 a, 그래서 대응점의 좌표는 b, a가 됩니다. 즉, 좌표 평면에 있는 모든 점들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게 된다면 x좌표와 y좌표가 뒤바뀌어서 나타난다라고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가 있고, 도형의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x와 y의 위치를 서로 치환해서 나타내면 바로 이것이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된 도형의 방정식이 됩니다.